안녕하세요, 아귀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일일, 자, 칠월의 첫날 비트코인 시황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어, 일단은 비트코인이 저희가 예상했던 대로 좀 잘 움직여 줬습니다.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 월 초부터 조금 수익을 챙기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일단 지난 관점, 매매 대응, 추후 관점의 순서로 말씀드릴 거고요. 일단 지난 관점은 이제 작은 봉으로 볼게요. 작은 봉에서의 지난 관점은 주요한 라인들을 잡아주고, 음, 두 가지, 아니다, 세 가지의 시나리오를 말씀드렸죠. 여기에서 바로 가는 시나리오 첫 번째, 두 번째로는 여기에서 에이비씨로 빠진 다음 가는 시나리오, 그리고 세 번째 시나리오는 요렇게 수렴이 그려지고 요렇게 수렴이 그려지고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시나리오, 모두 상방 시나리오였습니다. 저는 어, 여기가 바닥이 나왔다 생각했고 한 발 더 올려칠 거라고 봤기 때문에 적어도 육오육사 혹은 육칠육팔까지도 봤기 때문에 어, 저는 기본적으로 어, 상승을 보고 있고 상승을 상정한 어, 시나리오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볼까요? 지난 제가 브리핑을 할 때 어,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런 시나리오대로, 이 번 시나리오죠. 이 번 시나리오대로 흘러갔고요. 이 번 시나리오대로 흘러갔을 때 저는 요렇게 생각했어요. 이게 예상작도인데 요런 흐름으로 갈 것 같다. 여기에서 중요한 부분은 요거예요. 중요하게 생각했던 요 가로 라인, 기존에 지켜졌던 가로 라인을 탁 깨고 금방 반등 올라와서 여기 노란 선 위에 있어야 한다. 그리고 장대 양봉 하나 뽑, 뽑을 것 같다. 요게 이제 핵심 내용이고, 그리고 어 제가 방에다가 지난 주말 동안 몇 가지 올려드린 내용이 있어요. 이게 두 가지 조건을 걸었어요. 이 비트가 제 기준에 어떤 제 시나리오대로 가려면 두 가지의 핵심이 필요하다. 이걸 차트 옆에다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상황을 볼게요. 지금 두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자, 일단 두 가지, 어, 노란 선을 지키고 있어야 한다. 지금 이 상황이죠. 여기 상황인데 여기 때예요. 여기 위에서 일단 노란 선을 깨고 올라와서 노란 선을 지켜주고 있는 건 긍정적이다. 저의 눈에는 긍정, 제 눈에는 긍정적으로 보인다. 자, 그리고 내일 정도의 장대 하나 뽑아줘야 할 텐데 라고 했던 게 이게 토요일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여기 노란 선 위에 올라타주고 여기가 지지가 되고 나면 빠르게 장대를 하나 뽑아줘야 그 다음 흐름이 긍정적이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주 정확히 맞췄죠. 어, 여기를 깨고 조정이 끝난 다음 노란 선 위로 다시 진입을 했고, 여기에서 매물대 쌓아주고 장대 하나 뽑아준 다음에 지금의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조건 그대로 두 가지 조건을 모두 지켜줬기 때문에, 노란 선 위에서 지키고 장대를 뽑아줬기 때문에 좋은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이 이후의 브리핑이 뭐냐면, 제가 오늘 아침에 올려드린 브리핑인데 오전 여섯 시 반쯤이죠. 제가 오전 여섯 시 반에 올려드린 브리핑이 뭐냐면, 자, 이게 오전 여섯 시에 올려드린 브리핑인데요. 방에다가 올려드렸던 거고요. 어, 텔방 그리고 카톡방 두 군데 다 올려드렸습니다. 자, 여기에서 뒤에 보시면 브리핑이 음, 육사육오까지 볼 수 있는 조건, 우선적으로 육사육오까지 보려면 두 가지 기준을 지켜드려야 된다, 지켜주셔야, 지켜줘야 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게 요 부분이에요. 노란선 위에서 버텨야 하고 일요일 내에 장대 하나 뽑아야 한다. 그래서 후행적으로 여기에 보시면 어, 장대 하나 뽑았고, 그 다음에 아, 이 노란선 위에서 버텼고, 그리고 장대 뽑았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 두 가지 모두 달성했다. 그리고 카운팅으로 볼 때는 한 발 더 남아 보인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때가 그리고 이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어, 잠시만요. 그리고 여기 브리핑에 보시면 요렇게 체크 세 번을 했죠. 원, 투, 쓰리. 고점 세 번 try를 했기 때문에 아마 이번에는 뚫어내지 않겠나, 이 고점을 음, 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고점도 굉장히 중요한 라인이죠. 세 번 만에 뚫었고 세 번 만에 뚫으면서 장대 하나 뽑아낸 자리. 그래서 이 자리는 웬만하면 지켜주는 게 좋겠다 라고 생각을 하는 입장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러면 추후 중요한 부분들, 전 매매, 아, 매매 대응은 어떻게 했냐고 하면, 제 매매 대응은 어, 일단 여기 내려올 때 불탔습니다. 일단 제가 여기 첫 번째에서도 계속 받았고요. 그 두 번째에서도 받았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세 가지 시나리오를 가지고 아니 뭐 세 개나 내줘, 시나리오를 세 개나 짜고 대응해 라고 하시던데, 제가 시나리오를 짜는 이유는 요런 의미가 있어요. 요거도 조금 아, 길어져서 오늘 안 하려고 했었는데, 하, 보시죠. 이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제 메인 시나리오 일 번, 이 번, 그리고 이건 이렇게 그을게요. 그냥 수렴, 발산 삼 번 요렇게죠. 자, 이렇게 세 가지 시나리오를 짜는 이유는 뭐냐면 공통적인 자리와 쇼부를 볼만한 자리에서 매수를 받기 위함이에요. 제가 여기서 홀딩하고 그냥 가만히 두면 사실 여기 구간이 어떻게 나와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세부적으로 여기까지 파악을 해보려고 한다. 저는 예를 들어서 여기에 저점이 다 나왔고 저는 한 발 더 치고 올라갈 거예요 라고 하면 뭐라고 말씀드려야 되냐면 그냥 롱 받고 기다리세요 라고 밖에 말씀 못 드립니다. 근데 저희는 트레이더잖아요. 데이 트레이더고 단타 트레이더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 안에서 추가적으로 매수 매도를 할 수 있고 대응을 할 수 있는 영역이 있는지를 봐야 하는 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상방으로 가는 건 확정이에요. 근데 그 안에서 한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 세 가지를 보고 물을 어디서 탈 거냐, 불을 어디서 탈 거냐를 활용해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 건데, 원래 횡보예요. 원래 횡보, 횡보 상승 하락 말고 뭐가 있나요? 라고 말하는 건 되게 멍청한 얘기거든요. 이, 이, 이 내용 자체를 아예 이해를 못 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저한테 무슨 뭐 시나리오가 세 개고 정답지가 세 개냐라고 하는데, 정답은 상방이죠. 정답은, 제 정답은 상방이에요. 상방인데 상방 가는 과정에 디테일하게 좀 더 확실하게 예측을 해보고 거기에서 매매 대응을 해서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자, 볼게요. 수렴이 나오든 첫 번째 시나리오로 나오든 이거가 나오든 수렴이 나오든 저점은 여기입니다. 여기 저점이 깨지면 안 되죠. 두 가지 시나리오에선. 그러면 어떻게 해요? 여기에서 일단 물 타 보는 거예요. 하지만 제 시나리오에 한 번 더 깨는 시나리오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백 퍼센트 물 타고 여기에서 무조건 깨지면 폭파, 제 청산, 제 포지션이 청산이 나는 그런 포지션 구축은 하지 않아요. 왜? 제 시나리오 중에 여기 한 번 더 깨는 시나리오가 있었거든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기에서 물 타고 불 타고, 왜냐면 제 평단이 여기였잖아요. 그래서 제 평단 살짝 위에서 멈출 걸 감안해서 여기서 불 탔습니다. 불 타고 평단이 안 좋아졌지만 여기에서 홀딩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많이 오르지 못하고 한 발 더 깼죠? 여기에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물을 타고 불을 타고 해가지고 다음 상승을 바라보는 거라고요. 매매 대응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냥 여기서 롱 잡고 이렇게 갈 때까지 보는 거는 물론 안정성은 있겠지만 데이트레이더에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식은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이걸 따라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지만 그렇게 해야 발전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이 중간 파동이 어떻게 되든 안 본다는 건 사실 그냥 이렇게만 단순하게 먹겠다라는 거예요. 극대화하려면 무조건 이 중간 시나리오를 파, 파악하는 연습, 그리고 이 중간 시나리오를 본인이 짜가지고 어디까지 이 시나리오들 중에서 안정성 있게 공통 구간에서 추가 매수를 할 수 있는가를 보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기 자리를 애초에 이런 식으로 진행될 거라고 봐서 어떻게 했어요? 여기에서 이미, 여기에서 롱 받고 여기 올라왔을 때 반익을 이미 날려버렸어요. 비중 많이 줄였다고요. 왜? 여기에서 여기에서 이런 조정들의 나중에 시나리오가 나올 때 전 추가 매수하기 위해서. 그러면 지금 제 평단이, 잠시만요. 지금 제 평단이 어디냐면 육공칠백오십입니다. 육공칠백오십이라는 건 요쯤이 되겠죠. 칠백오십. 딱 요 노란 선입니다. 그죠? 잠시만요.
맞아요. 어, 육공칠백오십 점. 그러면 여기에서 만약에 제 포지션이 세팅됐으면 어떻게 세팅해야겠어요? 당연히 여기가 스탑 로스가 되는 거예요. 왜? 제가 생각했을 때 여기선 더 밀리면 안 돼요. 여기에 더 깨지는 시나리오는 전 없었잖아요. 세 가지 시나리오. 제 시나리오 중에 여기가 최저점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 제 기준에서 여기서 불 이빠이 타고 여기에서도 불 타고 여기서 물 타고 재평단 여기면 스로 짧게 잡고 잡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여기에서 하면, 여기에서 홀딩하고 그냥 쭉 하면 뭐가 차이가 나냐면, 여기에서 만약에 이런 시나리오 중간 대응이랑 반익 반본절 그리고 물타기 불타기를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면, 잘 보세요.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이 상태에서 시나리오 여러 개 안 짜고 여기에서 만약에 받고 어 상방이니까 그냥 홀딩 이렇게 두잖아요. 그러면 무려 지금 이 기간이 다 오 일이에요. 거의 일주일 동안 내가 여기서 롱 잡고 홀딩 했는데 만약에 이 시점 깨지면 어떻게 돼요? 그럼 여기에서 먹은 것도 없이 그냥 무조건 손절이에요. 오 일 동안 기다렸는데. 이렇게 매매하시면 사실 크게 성공하기 어려워요. 그러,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clears throat> 오 일 동안 홀딩 해가지고 여기에서 본절하고 다 뱉고 나서 그냥 허무하게 끝나면 지친다고요, 사람이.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기에서 매수하고, 아니, 아, 여, 전 심지어 여기에서 매수했잖아요. 근데 그러면 만약에 오 일 동안 홀딩을 했는데 여기에서 여기 깨지잖아요. 여기서 반익 날리고 이런 조정들을 안 하면, 이런 시나리오를 짜서 매매 추가적인 대응을 안 하면, 그러면 오 일 존버하고 여기 깨지면 이만큼이 손실이에요. 이렇게 마무리가 된다고요. 타점이 졸라 좋아도 여기에서 깨지면 손실이 나고 타점이 이렇게 뒤늦게 들어가면 손실이 난다고요. 그러니까 저는 여기에서 올라왔을 때 첫 파에서 반익하고 반익 두 번인가 날렸을 거예요. 반익하고 내려와 올 시나리오를 생각해서 한 번 더 한 번 더 받은 다음에 그 다음에 스탑 로스 여기다 잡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기서 먹었잖아요. 여기에서 먹은 게 있기 때문에 여기서 물불 타고 제 평단이 여기라도 여기에서 이만큼은 감수가 가능하다고요. 이런 대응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러고 나면은 최악은 뭐예요? 최악은 여기에서 먹은 거 다 뱉고 끝이에요. 그리고 최상은 여기에서 올라가져가지고 수익 나는 거. 그리고 저는 오늘 여기 추세선 다 왔을 때 반익했단 말이에요. 여기가 하추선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시나리오 세 개 가지고 뭐 하냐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런 부분이 꼭 필요한 겁니다. 이런 부분들을 대응하셔야 수익이 극대화가 되고 손실이 나지 않는 매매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꼭 이해를 좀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어, 저희가 볼 때는 지금 가장 중요한 이 하락 추세선이 있잖아요. 이 하락 추세선이 있기 때문에 어, 이 하락 추세선을 어떻게 돌파해 주느냐에 따라서 여기에 추세가 확실히 끝났다라고 볼 수 있는 요소가 될 것 같아요. 일단 여기까지 내려왔고, 그리고 이후 반등이 일어났는데 여기 하락 추세선 뚫어주면 바로 뚫을 수도 있고 한번 눌림이 나온 다음에 뚫을 수도 있지만 뚫어준다고 하면 일단은 여기 하락파에 대한 조정 일, 이게 아마 A파가 될 가능성이 높겠죠. 그러면 눌린다고 하더라도 한 파 더 올라가지 않겠나. 그러면 육칠육팔까지도 볼 수 있다라는 시나리오가 나오는 구조입니다. 근데 지금 아마 요 파동이 어디까지 올라오냐, 지금 올라오는 파동, 그 제가 말하는 C파동, A, 음, 여기가 A파, 그 다음에 B파, C파가 올라오고 있는데 이 C파가 어느 정도 올라오느냐에 따라 좀 다를 것 같아요. 단박에 육칠육팔까지 올라오잖아요. 그럼 여-, 전 여기서 쇼 칠 겁니다. 왜냐하면 음, 기간적으로 봤을 때 좀 애매한 게 어, 여기가 십칠 일이고 바닥 하락한 게 십칠 일이고 그 다음에 상승한 게 육 일 정도잖아요. 근데 좀 작아 보이긴 해요. 그래서 아마 여기에서 한 발 더 치고 오르는 게 정석적인 무빙인데 단박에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육칠육팔까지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이건 가격 조정일 수 있다고 판단이 돼서 기간은 짧지만 가격적으로 충분히 되돌렸다고 판단할 수 있는 구조가 될 것 같아서 저는 아마 여기에 온다고 하면 롱 다 정리하고 바로 숏 칠 것 같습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에서 이렇게 올, 요 정도 애매하게 오르고 여기에서 돌파한 다음에 요런 식으로 횡보를 한다. 그럼 전 여기서 아마 내리, 여기 조정 나오는 거 보고 불 한번 더 타고 여기 반익 날렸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이제 스로 땅, 스탑 로스 당기면서 이렇게 해서 한 파동 더 먹지 않겠나라는 생각으로 어 이제 추후 관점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오늘 말씀드렸, 드렸던 부분 중에 중요한 부분은 이 매매 대응도 물론 중요하지만 관점의 시나리오에 따라서 제가 어떻게 물타고 어떻게 대응하는지가 다 다릅니다. 거기에 맞춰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기 때문에 시나리오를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짜고 대응을 하는 거라는 걸 좀 이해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걸 이해하고 못하고는 천지 차이입니다. 여기에서 홀딩하고 터지느냐, 아니면 어, 여기 매매 대응 중간의 시나리오를 파악해서 추가 매수, 추가 이제 손절을 움직이면서 손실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느냐, 요게 이제 트레이딩을 하는 실력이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보시면서 한번쯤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칠월 일일인데 제가 조금 중요한 자리인 것 같아서 음, 요런 이제 돌파 자리도 있고 중요한 자리인 것 같아서 영상을 좀 일찍 찍게 되었는데요. 어, 영상 잘 보시고 칠월도 좋은 마감, 좋은 수익으로 어, 마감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월요일이면서 칠월 일일이니까요. 어, 많이 피곤하실 텐데 힘내시고 요런 부분들 공부할 거리들, 차트 관점들 요런 것들 궁금하시면 저희 더보기란과 댓글창에 링크 있으니까요. 많은 방문 바랍니다. 카카오톡, 텔레그램 두 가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많은 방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